자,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허락하신 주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오늘도 사랑으로 헌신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사랑과 믿음과 승리의 주인 되시는 그 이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라는 말씀으로 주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이 똑같이 놀이나 게임을 한다고 해도 어른들의 게임과 어린 아이들의 게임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일단 우리 어른들이 게임을 할 때는 뭔가가 걸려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지 경쟁심도 생기고 승부욕도 생기고 그래야 게임이 재밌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른들이 당구장에 가서 게임을 할 때, 당구 칠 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서로 돈을 나눠서 함께 모아서 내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당구장에서는 무조건 진 사람이 계산을 하는 겁니다. 당구를 치고 승자는 말없이 손 씻고 웃으면서 집으로 가면 되고, 패자는 아무 말도 없이 카운터로 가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아, 물론 중간에 시켜 먹은 짜장면도 패자가 계산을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고스톱도 돈을 따는 사람이 있으려면 돈을 잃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어린아이들이 하는 놀이는 완전히 다릅니다. 어린아이들이 게임을 하고 있는 걸 보면 그 예를 들어서 얼음땡을 한다. 그 재미도 없는 얼음땡을 애들은 세 시간씩 합니다. 그리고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를 하면 그걸 막 백 판, 이백 판씩 합니다. 왜냐? 아, 어린아이들한테는 승패보다도 중요한 건 그냥 친구랑 같이 있고 함께 노는 게 재밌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어른들의 게임에 있어서는 승패, 이기고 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뭔가 어떤 사람은 이겨서 크게 얻어야 하고 잃은 사람은 져가지고 크게 많은 걸 잃어야 되는 게 어른들의 게임인 것입니다. 하지만 어린아이들의 게임은 승패보다도 함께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순수한 어린아이들의 놀이인 것입니다. 자, 이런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종교학자 제임스 카슨은 이 세상에는 딱 두 가지의 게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는 유한 게임이며 다른 하나는 무한 게임입니다. 이 유한 게임은 이름 그대로 그냥 끝이 정해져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유한 게임의 목적은 얼른 최종 승자와 최종 패자가 나오고 승패를 가르고 게임이 종료되는 것입니다. 마치 고스톱에서 삼 점 딱 나면 끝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 무한 게임의 목적은 완전히 다릅니다. 무한 게임의 목적은 승패가 아니라 그냥 이 게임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무한하게 해나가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들이 얼음땡을 세 시간씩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제임스 카슨은 유한 게임과 무한 게임의 차이를 이런 비교를 들어서 설명해 줬습니다.
이 유한 게임은 마치 토론과 같다면 무한 게임은 대화와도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뭐 백 분 토론이나 아니면 대통령 선거 때 후보자 토론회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공적 영역에서의 토론이라는 건 정해진 시간과 정해진 규칙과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진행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일 분 삼십 초를 발언했으면 다른 사람한테도 똑같이 일 분 삼십 초를 발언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이 끝나면 토론회가 종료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시청자들은 승패를 가리게 됩니다. 아, 이 사람이 토론 훨씬 잘했어. 승자다. 저 사람은 토론을 잘 못하네. 패자다. 이렇게 승패가 갈려지는 것이 토론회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대화에서의 목적은 승패가 절대 아닙니다. 대화의 목적은 오로지 대화 그 자체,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더 많이 나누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끼리, 예를 들어 부부끼리 대화를 한다고 하면서 내 말이 훨씬 더 타당하다, 내 말이 훨씬 더 논리적이다, 내 말이 사실관계에 부합하며 내 말이 여론조사의 결과와도 합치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건 이미 대화가 아니라 싸우자는 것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끼리의 대화는 이미 상대방에 대해서 많은 걸 알고 있으면서도 더욱더 알고 싶고, 상대방이 더욱더 궁금하고, 함께 있어도 더욱더 함께 있고 싶고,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고, 그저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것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차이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승패가 명확하게 갈려야만 합니다. 이기는 사람이 있으면 지는 사람이 반드시 나와야만 합니다. 저 사람이 기뻐하면 누군가는 슬퍼해야만 합니다. 이게 그 이 세상 나라이며 사람들은 이게 공평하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저 사람이 승리하면 나도 승리하는 겁니다. 저 사람이 기뻐하면 나도 기뻐하는 게 하나님 나라이며, 저 사람이 슬퍼하고 눈물 흘리며 얼른 내가 가서 위로해주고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 나라는 오직 사랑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법칙과 하나님 나라의 문법과 하나님 나라의 상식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과 사랑과 승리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미, 예수님께서는 진작에 여러분들에게 그 하나님 나라의 믿음과 사랑과 승리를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이미 하나님 나라를 선물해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넘치도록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을 향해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매일마다 고백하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가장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자, 함께 읽으셨다시피 이 본문 일 절 말씀은 우리가 매우 주목해야만 합니다. 일단 본문 일 절 말씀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구원자로 믿는 모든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다 아버지의 자녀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기독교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어서 본문 일 절은 우리를 낳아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또 다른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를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가장 먼저는 아버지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다른 모든 자녀들, 즉 모든 성도들을 사랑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버지 사랑이 곧 예수님 사랑, 성도 사랑이라는 귀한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본문 일 절에 주목해야만 하는 이유는 본문 일 절은 믿음에 관해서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사랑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본문 일 절은 전반부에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다 라고 말씀하다가 후반부에 이르러서는 갑자기 아버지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며 모든 성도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은 믿음과 사랑은 완전히 별개가 아니다. 믿음과 사랑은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다. 믿음과 사랑은 곧 하나라고 오늘 본문 일 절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모두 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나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자녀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장 최초로 창조하시고 품어주시고 길러주신 자녀는 역시나 창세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최초의 인간인 아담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창조의 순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절대로 아담을 가장 먼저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늘과 땅, 바다, 해와 달과 별, 모든 동물과 식물들 이런 걸 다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아담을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갖춰진 에덴 동산, 낙원을 가장 먼저 창조하시고 그 낙원의 자녀인 아담을 내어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을 진짜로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방치하거나 버려두거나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아버지가 절대 아니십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을 위해서 낙원을 예비해 두시고 모든 것을 다 창조해 두시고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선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미리 준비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랑이신 아버지와의 정반대의 사례를 이금희 아나운서께서는 말씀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예전에 아침마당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대학교 사 학년 학생, 이제 졸업을 앞둔 학생이 출연한 겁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날의 주제가 내 인생을 바꾼 한마디였습니다. 그래서 그 대학생한테 학생의 인생을 바꾼 한마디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랬더니 자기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방에서 혼자 장난감을 가지고 막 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어머니는 거실에서 다른 손님들이랑 동네 아주머니들이랑 막 얘기를 하고 계셨습니다. 근데 그 손님 중에 한 분이, 아우, 이 집 아들은 참 생긴 것도 잘생겼어요. 엄마한테 이랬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아유, 잘생기기는 무슨, 우리 아들은 못생겼지요. 우리 아들은 못생겼죠. 물론 겸손의 뜻에서 하신 말씀일 겁니다. 하지만 이 초등학교 일 학년 어린아이는 엄마의 그 말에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나 진짜 못생겼구나. 다른 사람도 아니라 엄마가 못생겼다고 할 정도면 나는 진짜 못생겼구나. 그러면서 그날 이후로 심각한 외모 컴플렉스에 시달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학생이 되고 사춘기가 되면 누구나 다 얼굴에 여드름도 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 여드름이 났구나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이 외모 컴플렉스, 컴플렉스에 시달렸던 학생은 아, 내가 못생겨서 얼굴에 여드름이 나는구나. 여드름이 나니까 내 얼굴 더 못생겨졌구나 이랬다는 겁니다. 그리고 짝사랑하는 여자아이가 생겨도 에이, 내 주제에 무슨 고백을 하냐, 나처럼 못생긴 애가 고백하면 무조건 거부하고 차일 게 뻔해 이러면서 고백 한 번도 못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자존감이 낮아진 채로, 자신감이 떨어진 채로 이날 이때까지 살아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다 못해 답답해진 이금희 아나운서께서는 질문하셨습니다. 아니, 그러면 엄마한테 물어보지 그러셨어요. 나 정말 못생겼냐고, 왜 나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그렇게 못생겼다는 얘기했냐고 엄마한테 물어보지 그러셨어요. 그랬더니 이 학생은 매우 심각하게, 정말로 엄마한테 물어보고 싶었는데, 나 못생겼냐고 엄마한테 물어보고 싶었는데 엄마가 그렇다고 할까봐, 진짜 너 못생겼다고 할까봐, 그러면 그게 감당이 안 될 만큼 너무나 큰 상처가 될까봐 그게 무서워서 차마 물어보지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용기를 내서 방송에 출연한 이유는 이제 곧 대학교를 졸업해야 하는데, 이제 사회생활을 해야 하는데 제대로 살고 싶어서 아침마당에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방청객으로 함께 나온 어머니한테 물어봤습니다. 아니 어머님, 진짜 아들이 못생겼나요? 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그런 얘기 하셨습니까? 그렇게 물어봤더니 이 어머니는 전혀 기억이 안 난다는 겁니다. 당연합니다. 자기가 그런 말한 기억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는 이 한마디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상처와 아픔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굉장히 큰 위로와 소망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자녀들에 대한 부모의 영향력은 워낙에 커서 부모가 자녀들한테 말을 할 때는 굉장히 심사숙고하고 생각과 고민을 한 다음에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오은영 박사님은 이런 조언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특히 자녀 걱정이 지나치게 많은 부모님들, 자녀가 더군다나 성인이 됐는데 다 큰 어른이 되었는데도 자녀 걱정이 지나치게 많은 부모님들한테 오은영 박사님은 이런 조언을 하셨던 것입니다. 물론 그 전에 앞서서 세상의 모든 부모들은 자녀가 걱정되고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 밥은 뭘 먹었는지, 어제 잠은 잘 잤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요새 힘든 일은 없는지 자녀한테 부모들은 계속해서 전화도 하고 연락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오은영 박사님은 이렇게 자녀가 궁금하고 걱정돼서 하는 연락과 자녀를 믿지 못해서 하는 연락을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믿지 못하는 부모님들은 보통 자녀한테 전화해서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야, 세상이 이렇게 흉흉한데 말이야. 내가 너를 못 믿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못 믿는 거야. 이 세상이 너무 무서우니까 너는 엄마 말대로만 해야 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에 숨겨진 속뜻은 자녀의 문제 해결 능력을 믿지 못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내가 너를 못 믿는 게 아니야. 너는 세상 물정 모르니까 엄마 말대로만 해. 이런 말은 자녀의 세상의 문제 해결 능력을 믿지 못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는 정반대로 자녀의 문제 해결 능력을 완벽하게 전적으로 온전히 믿어주신 분이 있으시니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비록 이 세상은 죄악으로만 가득 차 있다 할지라도, 모든 사람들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되었다 할지라도, 즉 이 세상과 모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구원해줄 그런 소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최악의 위기 상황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녀의 문제 해결 능력을 확실히 믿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자녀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이시라면, 아버지의 자녀이신 예수님이라면 죽어가던 우리를 살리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맏아들이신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능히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능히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을 진짜로 사랑하십니다. 그러니 부디 그 사랑이신 아버지의 다른 모든 자녀들, 바로 예수님과 모든 성도님들을 뜨겁게 사랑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이신 아버지를 닮아서 오직 사랑 하나, 하나만으로만 살아가시길 소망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고 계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들을 열심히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다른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이며, 또한 정말 중요하게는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아버지의 계명이 무거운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은 당시에 모세를 통해 받은 율법을 오해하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을 굉장히 큰 충격에 빠뜨렸을 게 확실합니다. 특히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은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과 계명들을 오해해서 사람들한테 굉장히 무겁고도 무거운 짐으로 변질시켰던 것입니다. 하지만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율법과 계명들의 핵심을 너무나 잘 요약해서 정리해 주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율법과 계명의 핵심에 대해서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해라. 이렇게 정리해 주셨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새 계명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해라. 이렇게 율법을 정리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율법과 계명에 있어서 최고의 선생님이셨으며 진짜 율법에 있어서는 일타 강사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과 계명을 받아온 이 모세의 삶을 한 번 더 살펴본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계명의 본질에 대해 더욱더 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세는 구약에 있어서 정말 최고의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모세를 통해서 사백여 년간이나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또 홍해를 가르기도 하셨으며 반석에서 물이 나오기도 하셨습니다. 정말 그 척박한 광야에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만나와 메추라기는 그야말로 생명 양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잘 아시다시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불평과 불만과 불순종만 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모세는 정말 친아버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껴주고 사랑하고 인도해 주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페리나처럼 모세한테 거역하고 반항만 했습니다. 무슨 조금만 힘든 일이 있으면 이건 모세 잘못이다, 모세 때문이다, 모세가 우리를 괴롭힌다, 이렇게 모세를 힘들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나중에 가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악한 행동만 하니까 모세 역시도 완전히 탈진해 버렸습니다. 이 위대한 모세 역시도 지쳤고 심지어 살기가 싫었던 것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을 보시면 모세는 하나님한테 이런 간구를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잉태했습니까? 내가 낳기라도 했습니까? 왜 이렇게까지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결정적으로 십오 절에서 모세는 하나님, 즉시 나를 죽여주십시오. 나 좀 죽여주십시오. 나한테 은혜를 베푸신다면 하나님 나를 지금 당장 좀 죽여주십시오 라는 기도까지 했던 것입니다. 마치 심각한 산후 우울증이나 심각한 육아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사람처럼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최악의 죄악을 저지르게 되니 바로 가나안 정탐 사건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들의 얘기만 듣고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했습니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이 훨씬 좋았다. 모세를 돌로 때려서 죽이자. 모세를 죽인 다음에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랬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때 정말로 크게 화를 내셨습니다. 극대노하셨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다 없애겠다. 다 없애고 모세 너를 통해서 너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을 세울 것이다 라고까지 화를 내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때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십구 절입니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러분, 모세는 지금 제발 이스라엘 백성들 좀 용서해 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근데 모세의 이 기도가 과연 이해가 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계속해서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아프게만 했습니다. 솔직히 모세도, 모세 자신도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죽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도 모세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좀 용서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로지 사랑입니다. 사랑 말고 다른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즉 율법의 대명사이자 대표자인 모세마저도 오로지 사랑으로만 용서하고 사랑으로만 이해하고 사랑으로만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은 오로지 사랑을 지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자, 이 본문 삼 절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곧 진짜 사랑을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사랑을 하는 사람들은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들은 절대로 무거운 짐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왜냐? 그냥 사랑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사랑하고 열심히 사랑하고 오로지 사랑만 하면 하나님의 계명은 절대로 무거운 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온 세상에서 유일하게, 온 세상에서 혼자서만 홀로 무거운 짐을 지고 사랑의 계명을 완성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라고 하는 그 무거운 짐을 지고서도 여러분을 향한 사랑의 계명을 성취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짐, 즉 죽음이라고 하는 짐 아래에서 아파하시고 신음하시고 고통받으시면서도 여러분만 사랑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러나 하지만 만약에 예수님께서 저의 이 말을 들으셨다면 분명히 고쳐주실 것입니다. 저의 이 말을 올바르게 수정해 주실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한테 있어서 십자가는 절대 무거운 짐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한테 있어서는 십자가는 결코 무거운 짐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죽음이라고 하는 그 짐, 여러분들의 죽음에 비교한다면, 여러분들의 죽음을 생각한다면 예수님한테는 십자가마저도 무거운 짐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겪어야만 하는 아픔과 슬픔과 고통과 눈물, 그런 것들에 비교한다면 예수님은 심지어 당신의 죽음마저도 무거운 짐으로 여기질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 하시고 그만큼 여러분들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겪고 있는 가난이든 질병이든 고난이든 여러분들에게 가장 무서운 죽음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의 그 무엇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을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열심히 사랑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모든 영혼들을 아끼고 사랑하시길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여튼 사랑으로, 어쨌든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으로, 오로지 사랑으로, 영원히 사랑 하나만으로 살아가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통해서 다 함께 완전히 승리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여러분, 이 귀한 말씀 그대로 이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승리는 오직 믿음입니다. 근데 정말로 중요한 사실은 이 믿음이 곧 승리, 믿음 이꼬로 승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어떤 다른 조건이 성취되고 어떤 다른 일들이 생겨서 승리한다는 게 아니라 믿음 자체가 승리라는 말씀이며 믿음 말고는 우리한테 결정적인 승리는 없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을 믿으면 돈이 많아져서 그래서 승리한다? 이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하게 되어서 그래서 승리한다? 이게 절대 아닌 것입니다. 왜냐? 그렇게 되면 믿음이 승리가 아니라 돈이 승리이며 성공이 승리이며 출세가 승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믿음과 승리 사이에는 아무것도 들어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승리는 곧 하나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절대로 이 세상에서 승, 이 세상에서 출세하거나 성공하거나 돈을 벌기 위한 조건이나 도구가 아닌 것입니다. 믿음은 그 자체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며, 믿음은 그 자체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크나큰 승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랑 친한 친구 중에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말만 하던 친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등학교 때, 아, 나는 어떤 어떤 대학교, 뭐 일류대학, 좋은 대학교 가면 그러면 나는 행복할 텐데. 대학에 간 다음에는, 야, 나는 진짜 예쁜 여자친구 사귀면 그러면 내가 위너야. 그러면 내가 승리자지. 그런 다음에 또 졸업할 때쯤 되면 어떤 어떤 기업에 꼭 입사하면 그러면 내가 성공한 인생일 텐데. 요새는 서울에 내 이름으로 된 아파트 한 채만 있으면 그러면 내가 진짜 성공한 인생일 텐데. 하지만 여러분, 그 친구와도 말했다시피 이런 식으로는 우리는 절대로 행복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또 다른 조건, 또 또 다른 조건, 또 또 또 다른 조건만 나타날 뿐입니다. 계속해서 세상의 허망한 것들만 쫓다가 지쳐 쓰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조건 없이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자주자주, 자주자주 잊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꽤나 괜찮은 사람들이라서, 뭐 돈이 많아서, 아니면 인격적으로 훌륭해서, 도덕적으로 착하게 살아서, 아니면 신앙적으로 거룩하고 멋지게 살아서, 즉 우리가 꽤나 괜찮은 사람이라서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 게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최악의 사람들이기에 사랑해 주셨습니다. 모든 세상이 우리를 버렸기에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기에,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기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아무런 조건이 없는 사랑을 그 어떤 아무런 조건이 없이 믿는 것, 그 믿음만이 우리의 승리인 것입니다. 물론 돈이 많아지고 출세하는 거 이 세상 안에서의 승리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안에서의 승리일 뿐입니다. 그 세상 자체를 이겨내는 승리는 오로지 하나, 아무런 조건이 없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믿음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우리의 믿음마저도, 우리의 사랑마저도, 우리의 승리마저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진짜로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누리시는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오로지 사랑으로만, 영원히 사랑으로만 살아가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아무런 조건이 없는 사랑을 아무런 조건이 없이 믿음으로써, 그 믿음으로써 이 세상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우리에게 사랑을 허락하시고 믿음을 허락하시고 승리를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랑의 아버지의 자녀답게 사랑으로만 살아가고 사랑으로만 헌신하고 사랑으로만 승리하겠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합니다. 부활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버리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을 우리도 사랑합니다. 우리한텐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사랑과 믿음과 승리의 주인 되시는 그 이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